네.
자, 크기가 다른 직각삼각형 두 개 만들기 한번 해볼까요?
다 그렸어요.
그려봅시다. 벌써 다 그렸어?
네.
한번 보여줍시다. 어떻게 했나? 오, 야, 잘 그렸네. 근데 크기가 다르게 그리라 그랬는데 크기가 같은 건 아니야?
아, 다시 그릴게요. 지우개 어딨더라? 아, 지우개.
그렇지. 봐봐. 선생님 여기 있잖아. 크기가 다르게 그리라 그랬죠.
아, 네.
문제 잘 읽어야 돼. <laughs>
잘, 직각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
직각삼각형은 잘 그렸어요.
근데도 직각 다 넘었는데요. 저 지금 곱셈인데요.
이거 우리 옛날에 배웠던 거 복습하면서 배웠던 걸 가지고 활동해보는 거예요.
다 그렸,
오, 이번에 잘 그렸네.
작아졌죠?
잘했어요.
네.
지금 이렇게 구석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렸어.
좋아요.
그쵸? 지금 이렇게 그릴 수 있죠?
저렇게 그릴 수 있는 거군. 저런 방법이 있었네.
이런 방법도 있고. 어떤 방법이 더 있을까?
이렇게는요?
이렇게도 있을 수 있고, 그치? 또 다른 방법 있을까?
아까 제가 그렸던 거요.
이렇게 된 거는 직각삼각형인가?
아니요.
아니에요?
각이 없어요.
오, 이건 아니에요?
완전히 엇갈렸는데. 완전히 엇갈렸.
이건 아니네.
네.
잘했어. 그러면 태은이는 아주 잘 발표를 잘했어요. 또 다른 친구들은?
헤헤. <laughs>
형규는 해봤어요?
형아 때리시요.
<laughs>
선생님 옆에 있어요.
보여줘야지. 자, 그러면 새로운 문제. 집에 있는 직각이 있는 물건 3가지 이상 써보세요.
직각?
집에 직각 있는 물건 뭐가 있을까?
종이? 종이 그 직각사각형.
집에 있는 직각이 있는 물건 뭐가 있을까?
종이 냉장고? 이 형아가 가지고 있는 게 삼각자로 직각 아니에요?
삼각자 잘 얘기했어. 문. 형규 문이라고 했어. 문. 좋아. 문. 또 직각 있는 물건 또 뭐 있을까? TV. TV도 직각이 있어요?
종이랑 아까 냉장고랑 우리 형아가 가지고 있는 게 삼각자.
응.
그거요.
냉장고. 삼각자. 자, 그럼 이렇게 여러 가지 찾아봤는데, 이거 찾은 것 중에서 어느 부분이 직각인가 알 수 있어요? 찾아봤어요?
썼어요. 썼어요.
써봤어요? 응.
네.
태연이 어떻게 썼나 볼까? 종이, 냉장고, 그 다음에 또 뭐야?
형아가 가지고 있는 삼각자요.
형아 가지고 있는 삼각자. <laughs> 구체적으로 잘 얘기했네. 형이 가지고 있는 삼각자.
저는 아직 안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어느 부분이 직각이에요? 그것들 중에서.
그림도 한번 그려보고 그 직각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네.
어떻게 직각인지 알 수 있는지 설명해 보는 거예요.
네. 일단 막 그 냉장고랑
어느 부분이 직각인 것인가? 어느 부분이 직각인 것일까?
그 종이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막 그 삼각자는 일단 막 그 이렇게 돼 있잖아요. 거기서 막
그치. 삼각자는
이 세 변 중에서
직각이 있는 부분이 있죠?
네, 있어요.
또
냉장고 종이는 막 그 직사각형 그리고 막 그 변에 직각이 있어요.
냉장고는 자, 냉장고나 TV나 문에서 직각이 있는 부분이 있는 것을 찾는 방법은 어떻게 찾아야 돼? 우리 방금 얘기했던,
아, 그 네모난 그 모서리 끝쪽이 거기 직각이에요.
그치. 요 삼각자 있잖아요. 요 삼각자를 이용해서 찾아야 되죠?
네.
이 삼각자를 가지고 가서 이렇게 대어봤을 때 진짜 직각이면 어디가 맞아야 돼요? 이렇게 이 부분이 딱 맞아 떨어져야 되죠?
네.
지금 태연이는 삼각자가 있어요?
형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럼 이 삼각자로 있다가 집에 있는 이 물건들 한번 직접 이 삼각자랑 이 끝부분이 이 부분이 딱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삼각자요. 삼각자예요.
삼각자 잘 있네. 그거 가지고 확인해 보세요. 만약에 직각인 줄 알았는데 이거 갖다 대어봤더니 여기가 안 맞으면 어떻게 돼요?
그럼 직각이 아닌가?
그치, 직각이 아닌 거지? 이렇게 비슷해 보이지만 이렇게 차이가 난다면 직각이
아니에요.
아니죠. 그래서 어떻게 찾았냐면 우리가 직각삼각자를 이용해서 찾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조금 어려운 문제야. 직각이란 무엇인가?
직각이란 무엇인가?
이제 설명해 보세요.
모르겠는데. 이 모서리 끝
이걸 잘 설명해 알 수 있어야 돼. 직각이란 무엇일까?
이게 뭐지? 아, 근데 음,
직각이란 무엇일까?
네. 90도. 90도?
90도 잘 얘기했어. 90도. 90도여야 돼, 그치?
네.
한 가지 잘 얘기했어. 또 다른 것도 있어. 얘기해보자.
그 네모난 세모, 사각형이나 삼각형 이거 있잖아요. 그 모서리 부분에 그거?
그렇지. 모서리 부분에 보통 있었어?
네.
맞아요. 그 모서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잘 얘기했어요. 태훈이 아주 똑똑하구나. 잘 얘기했어요. 이렇게 두 직선이 있는데 직선이 만나는 부분이 요 모서리죠?
네.
이렇게 두 직선이 만나는 거예요. 두 직선이 만나서 이 각도가 얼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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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도가 90도.
90도가 되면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
직각.
직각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해서 써봐요. 뭐라고 해야 된다고?
네.
직각은 무엇인가요? 그러면
90도.
그냥 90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뭐라고? 두 직선이
네.
만나서 이루는 각도가 90도일 경우에
맞아서 네, 각도가 그 경우에
직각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라고 합니다. 아, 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잘 얘기했어. 그러면 자, 직각을 이렇게 알아봤는데 직각을 찾는 방법.
이게 모서리
직각은 뭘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삼각자.
그렇지. 삼각자나 어디 각도기도 배웠나요?
각도기요? 각도기가 뭐예요?
각도기는 이렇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각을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각도 재는 거야.
아, 반달 모양이네. 반달을 옆으로 기울게 한 것 같아요.
삼각자나 각도기로 찾아볼 수 있는 거예요. 삼각자의 바로 어디 부분?
삼각자의 그 모서리.
여기 모서리 직각 부분으로 찾을 수 있는 거죠?
네.
요걸 갖다가 대어보면은 직각인지 그렇지, 찾을 수 있어요.
각도기는 뭔가 파인애플 자른 거 닮았어요.
자, 그럼 선생님이 설명해 줬는데 태윤이랑 다른 친구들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잘 설명해 볼 수 있겠어요?
네.
직각이란 무엇인지
각도기는 뭔가 파인애플 자른 것처럼 생겼어요.
선생님이 그림으로 그려줬는데 자기가 다시 한번 잘 정리해서 말로 설명해 볼 수 있어야 돼요.
네.
네, 오늘 학습지 한 거 다시 한번 정리해서 한번 올려보세요.
네.
태윤이 오늘 아주 발표도 열심히 하고 공부 열심히 해서 좋았어요. 여기서 마칠게요.
네.
네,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